쿠팡 쇼핑 꿀템 먹거리 BEST 삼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삼립 계란옷 입은 몬테크리스토 토스트 에그 소시지 샌드 삼 개입 오백사십 그램 한 개입니다. 이 제품은 냉장 보관이 가능하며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. 소시지와 치즈가 가득한 부드러운 프렌치 토스트로 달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또한 개별 포장되어 있어 편리하게 보관하고 소비할 수 있어요. 유통기한이 짧은 편이니 구매하실 때 주의하셔서 매번 필요할 때마다 구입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삼립 계란옷 입은 몬테크리스토 토스트 에그 소시지 샌드, 맛과 간편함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는 제품이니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멕시카나 매콤달콤 닭강정은 냉동 상태로 제공되는 간편하고 맛있는 메뉴입니다. 이 제품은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여 손쉽게 조리할 수 있어요. 바삭한 튀김옷과 달콤한 양념이 조화로운 맛을 선사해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안심할 수 있는 해썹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멕시카나는 맥주 안주로도 제격하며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즐길 수 있어요. 냉동 상태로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하고 유통기한도 충분히 길어서 여러 번 즐길 수 있습니다. 매콤한 맛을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니 한번 맛보시면 중독될 수 있을 거예요. 완전 간편하고 맛있는 멕시카나 매콤달콤 닭강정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오늘은 풀무원 얇은 피 꽉 찬 속 고기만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얇은 피에 꽉 찬 속이 특징이에요. 만두피가 얇아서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고 속에는 고기와 다양한 채소가 듬뿍 들어있어 맛과 영양을 함께 챙길 수 있어요. 냉동 제품이라서 보관도 편리하고 조리 방법도 간편해요. 에어프라이어, 전자레인지, 찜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할 수 있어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. 소비기한도 충분히 길어서 오랫동안 저장이 가능해요. 맛과 품질을 고려한다면 풀무원 얇은 피 꽉 찬 속 고기만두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함께 맛있는 만두를 즐겨보세요.